종이로 만든 원통형 관에 절연된 도선을 감아서 다이오드, 정류작용하는 다이오드를 병렬로 연결하고, 자, A점에서 자석을 V의 속도로 통과시키는 모습을 나타납니다. 그러면은 S가 들어가잖아. 그치? 그러면은 여기에는 자, S극이, 여기는 N극이 자, 생기면서 자기장이 요렇게 나타나니까, 자, 우리가 자기장의 방향을 엄지, 나머지 네 손가락 감기는 쪽으로 자, 하면 되겠지. 그래서 요렇게 이제 전류가 유도 전류가 발생할 겁니다. 그러면 자, 요 상태에서 이제 요 자석이 어떻게 돼? B 지점을 통과하죠. 통과할 때는 N극이 멀어지니까 요 변화를 줄이기 위해서 자, N극을 잡아당기기 위해서 여기가 S극, 자, 여기가 N극이 되면서 자기장이 요렇게 나타날 거야. 그러면은 이 자기장의 방향으로 오른손 엄지, 그러면 나머지 네 손가락은 감기는 쪽으로 전류가 어떻게 돼? 요런 식으로 넘어갈 거란 거지. 그럼 요렇게 넘어가서 자, 어떻게 돼? 요렇게 오니까 다이오드에서는 기역으로 흐를 거란 말이야. 그래서 니은 보기 맞지? 자, 다음에 이제 우리 기역 보기 보면 A 지점 자석이 자, S가 S극 미는 거니까 자석은 이쪽으로 힘을 받습니다. 척력. 그 다음에 B에서는 N극하고 S극, 자, 잡아당긴 인력이 나타나죠. 그러면은 자, 뭐야? 이 원통은 자석을 이렇게 잡아당긴단 말이야. 그러니까 A나 B나 받는 힘의 방향은 왼쪽으로 갔다. 자, 어디로? 왼쪽으로 갔다가 되는 거지. 자, 다음에 단위 길이당 도선의 감은수를 증가시키면, 그러면 어떻게 돼? 이 감은수가 증가하게 되면은 바로 유도 전류의 세기가 커진다는 얘기인데, 유도 전류가 커진다는 얘기는 그 앞에서 생성되는 유도 자기장이 커지기 때문에 자석과 원통 간에 뭐가 나타난다? 서로 밀어내는 척력이 더 커진다. 자, 커지니까 자석이 통과하는 시간이 어떻게 돼? 시간이 길어진다. 그치? 밀어내는 힘이니까 속도가 느려지기 때문에 시간이 짧아진다가 아니라 길어진다라고 하는 게 맞습니다. 그래서 답은 2번이 되겠죠.